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유기성 목사님께서 쓰신 예수로 사는 가정이란 책으로 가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남편은 예수님께 하듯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당신은 어떤 남편입니까? 이 질문에 많은 남편들은 나는 꽤 괜찮은 남편이라고 대답합니다. 남편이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먼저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주신 명령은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편이 어떻게 하는 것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일까요? 남편의 사랑 첫 번째는 아내의 허물과 죄를 남편이 대신 책임지는 사랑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허물조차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남편이 이렇게 사랑할 때 아내는 행복해집니다. 결혼식을 앞둔 신부의 두려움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줘도 남편이 나를 끝까지 사랑할까 하는 것입니다. 이 신부의 두려움을 기쁨으로 바꿔줄 사람은 바로 신랑입니다. 남편의 사랑 두 번째는 아내에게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적극적인 표현이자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표현되었기에 우리가 알고 믿는 것입니다. 남편도 이처럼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아내는 자신이 남편에게 사랑스러운 존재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늘 사랑스러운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남편은 사랑스러워야지 사랑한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스럽지 않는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내의 약점이 드러나고 또 실망스러울지라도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왜 아내를 사랑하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이 여자에게 주신 가장 큰 욕구는 바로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내는 사랑받을 때 행복을 느끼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남편의 사랑은 반드시 표현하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아내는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들면 가정의 그 어떤 고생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생겨납니다. 남편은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아내가 사랑받는다고 느끼지 못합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랑이 아닙니다. 아내가 사랑받는다고 느껴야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아내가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남편은 변명하지 말고 자신이 적극적으로 사랑하지 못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내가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십시오. 노력하는 남편의 자세가 아내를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부는 한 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남편은 자기가 아내의 머리라는 생각에 내가 아내보다 우월하다고 오해를 합니다. 머리와 몸에 우선순위가 있습니까? 머리는 늘 몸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이것이 바로 남편이 아내의 머리라는 뜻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보호할 때 행복함을 느낍니다. 남편의 행복은 아내가 행복할 때 행복하고 남편의 불행은 아내가 불행할 때 불행한 것입니다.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이기에 예수님도 우리가 행복할 때 행복합니다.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 남편은 아내 외에 다른 곳에서 행복과 기쁨을 찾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데서는 결단코 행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자신과 한 몸인 아내를 불행하게 놓고 행복을 찾으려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네 번째, 남편은 결정을 하되 결정의 중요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번 한 번의 결정이 아내와 자녀, 온 가족의 행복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결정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남편들에게 하나님은 결정하기 전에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며 가정을 행복하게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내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위해 짝 지어주신 지혜로운 돕는 배필이기 때문입니다. 결정은 남편이 하더라도 반드시 아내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한다면 무엇보다도 영적 주도권을 가져야 합니다. 남편이 영적 주도권을 가질 때 아내는 안정감을 느끼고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적 주도권, 이것을 가지려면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남편은 매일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아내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를 사랑하기 원한다면 남편의 믿음이 아내보다 성숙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으로 충만할 때 아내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영적 주도권을 가지고 가정의 아내를 사랑함으로 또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